안녕하세요. 백일 된 애동제자 예언의 집 해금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선생님 봤을 때 이제 분명히 좋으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반대로 진짜 조심을 하고 또 조심을 해야 될 분들이 계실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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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선생님이 딱 느끼시기에 하반기에 요 띠들은 진짜 조금 조심을 해라.
요 띠들을 조심을 하락하면 우리가 흔히 지금 말하는 신자진, 어떻게 보면 어, 삼재라고 할 수 있죠.
네네.
삼재 빼고도 토끼띠, 용띠, 그 다음 개띠, 그 다음 말띠, 나는 이렇게 들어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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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 띠들은 좀 조심을 해라.
네네.
어, 하반기에 그러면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 요, 지금 호명하신 분들은.
어, 토끼띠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동을 한다, 사업을 한다 하면 올해에는 어, 크게 사업이 운이 크게 없다, 이렇게 좀 없지 않은 느끼고, 어, 용띠들은 흔히 뭐 사고수, 관재 좀 많이 들어와요.
네. 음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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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네.
시비가 좀 많이 들어온다 하고, 말띠 또한 이게 몸으로 좀 눕지 않겠나.
음.
사업을 하는 사람이 경영이 좀 어려워질 수도 있을 끼고, 어, 금전적으로 좀 손실이 있고, 어, 좀 이렇게 좀 조심을, 몸으로 좀 많이 좀 조심을 해야 되겠고요.
어, 네네네. 음.
개띠, 개띠들이 좀 금전을 좀 많이 손실 보지 않겠나.
네. 음. 아, 요 지금 호명하신 띠들 중에서는 개띠들이 좀 금전이 많이 힘들 것이다.
예. 마음이 좀 환란이 진다 해야 되나?
네네.
하는 일마다 좀 안 되는 것 같고, 내가 봤을 때는 성과가 크게 없고 잔잔하다 해야 되나?
네. 네.
제 마음으로 읽었을 때는 좀 많이 고난하고 힘들다, 사는 게 조금 힘들다, 요렇게 좀 들어와요.
네. 음. 음. 이게 이제 뭐 새해를 맞이하고 나서 시간이 흘렀으지만 하반기지만은 하반기만 봤을 때 일단은 요 띠들이 그렇다는 거죠.
네. 네, 그렇죠.
음.
좀 힘들어요. 아, 그리고 한 개가 더 있네요. 범띠. 몸수로 진짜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나. 사고수나 뭐 이런 거.
네네네.
어, 그렇게 좀 조심해라 이렇게 느끼네요.
좋습니다.
네.
지금까지 또 이제 선생님이 이제 좋은 분들도 이 전 시간에 호명을 해주셨지만은 진짜 반대로 조심해야 될 분들을 또 호명을 해주셨어요.
네네. 네. 네네.
요 분들 선생님이 진짜 꼭 하반기 조심하셔가지고 한 해 마무리 잘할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토끼띠, 용띠, 말띠, 범띠 많이 힘들겠어요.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맺는다 하고, 아니면 뭐 비온 뒤에 뭐 땅이 굳는다 하잖아요.
네네네.
힘내시고 앞으로 더 잘 살 수 있도록 기원해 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여기까지 백일 된 애동제자 예언의 집 해금당이었습니다.